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들, 우리가 더러움에, 부끄러움에, 상실한 마음에 빠지지 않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의 어떤 경제적인 문제, 질병, 자녀의 문제, 염려, 근심, 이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는 것이 우리의 은혜가 아니고 오늘 로마서에서 말씀하시는 우리를 더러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육체의 정욕대로 우리를 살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부끄러운 마음에 우리를 빠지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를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막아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참된 은혜예요.